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선고 이공이삼 다 이구사 일팔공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기. 일. 증권신고서 등의 중요 사항에 관한 부실 기재로 사채권의 가치평가를 그르쳐 사채권 매입으로 인하여 손해를 입었다는 이유로 민법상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을 구하는 경우 손해액을 산정하는 방법과 기준 시점. 사채권 매입 시 손해배상액 산정에서 손익상계가 허용되기 위한 요건. 증권신고서 등의 중요사항에 관한 부실 기재로 사채권의 가치평가를 그르쳐 사채권 매입으로 인하여 손해를 입게 되었다는 이유로 민법상 불법 행위에 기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그 손해액은 사채권의 매입 대금에서 사채권의 실제 가치, 즉 증권신고서 등의 중요사항에 관한 부실 기재가 없었더라면 형성되었을 사채권의 가액을 공제한 금액으로서 원칙적으로 불법 행위 시인 사채권의 매입 시를 기준으로 산정하여야 한다. 또한 손해배상액 산정에서 손익상계가 허용되기 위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의 원인이 되는 행위로 인하여 피해자가 새로운 이득을 얻었고 그 이득과 손해배상 책임의 원인 행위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어야 하며 그 이득은 배상 의무자가 배상하여야 할 손해의 범위에 대응하는 것이어야 한다. 이. 국민연금공단이 갑 주식회사 및 을회계법인의 증권신고서, 사업보고서, 감사보고서를 거짓 기재하여 제출, 공시하는 불법행위 때문에 갑회사가 발행하는 사채에 대한 가치평가를 그르쳐 그 사채를 매입함으로써 손해를 입었다며 갑회사와 을법인을 상대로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을 구한 사안에서 국민연금공단이 입은 손해액은 사채의 매수 가격에서 사채의 실제 가치를 공제한 금액으로서 원칙적으로 불법 행위 시인 사채의 매수 시를 기준으로 산정하여야 하고 사채 매수 이후 일부 돈을 회수하였거나 회수할 가능성이 있다는 후발적 사정은 손해액 산정에 영향을 주거나 손익 상계에 의하여 공제할 성질의 것이 아니라고 본 원심의 판단을 정당하다고 한 사례. 삼. 감정인의 감정 결과의 증명력. 상이한 여러 개의 감정 결과 중 어느 감정 결과를 채택할 것인지가 사실심 법원의 전권에 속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감정인의 감정 결과는 그 감정 방법 등이 경험칙에 반하거나 합리성이 없는 등의 현저한 잘못이 없는 한 이를 존중하여야 한다. 그리고 동일한 사항에 관하여 상이한 여러 개의 감정 결과가 있을 때 그 감정 방법 등이 경험칙에 반하거나 합리성이 없는 등의 잘못이 없는 한 그중 어느 감정 결과를 채택할 것인지는 원칙적으로 사실심 법원의 전권에 속한다.